안녕하십니까. 부산여자대학교 미용과 과대표 손효정입니다. 2021년도 미용과 언택트 캡스톤디자인 전시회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헤어반은 미래지향적이고 기하학적인 주제를 정해 6가지 도형과 컬러를 이용해 작품을 만들었고, 피부 네일반은 2학년 1학기까지 배운 과정을 교과서로 표현하였습니다. 메이크업 헤어반은 머리카락과 메이크업을 응용하여 각 조마다 주제를 선정하여 아트 마스크로 표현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헤어반 대표 이정희입니다. 헤어반 캡스톤 디자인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1조의 주제는 빙하입니다. 빙하라는 주제를 표현하기 위하여 사다리꼴 도형과 파란색의 차가운 색감, 그리고 머리카락을 이용하여 파도의 웨이브를 표현하였습니다. 2조의 주제는 악화된 미래도시 속 일출입니다. 악화된 자연 환경 속에서도 여전히 해가 뜰 것이고 일출은 큰 행운이 찾아올 수 있음을 의미하기에 그 느낌을 레드와 사각형의 도형을 이용하여 표현하였습니다. 3조의 주제는 달빛에 비친 보석입니다. 보석이 달빛에 비치면 노란색의 빛나는 신비하고 영롱한 느낌의 보석을 노란색과 다이아몬드 형태로 표현하였습니다. 4조의 주제는 사랑입니다. 20대의 청춘에 제일 공감할 수 있는 감정이라서 사랑이라는 주제를 선정하여 사랑을 시작하면서부터 이별을 하는 과정까지를 표현하였습니다. 5조의 주제는 우주입니다. 미래에는 지구뿐만이 아닌 다른 행성까지도 도달할 수 있기에 우주를 선정하였으며 우주의 신비함을 행성과 함께 표현하였습니다. 원을 사용하여 행성들을 표현하고 우주의 어둡고 신비로움을 검은색과 회색, 흰색으로 표현하였으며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 기법으로 다양한 행성과 빛나는 별을 표현하였습니다. 6조의 주제는 적막한 도시의 잃어버린 새소리입니다. 미래 도시를 상상하여 적막하고 삭막한 도시로의 발전, 자연 생태계의 파괴 속에서 잘 볼 수 없는 자연의 소리를 갈구하는 의미로 삼각형의 도형과 새의 오묘한 아름다움을 보라색을 이용하여 표현해 보았고, 백모를 이용하여 깃털의 표현을 생동감 있고 입체감 있게 표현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피부 네일반 대표 김보경입니다. 저희는 2학년 1학기 때까지 배운 전공 지식을 바탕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원하는 산업체의 성공적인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조는 코로나 시국에 걸맞는 주제를 선정해 엠보로 방역복, 마스크, 의료진 등을 표현하였습니다.
표지 뒤편에는 백신통과 주사기, 코로나 백신을 신청할 수 있는 QR코드를 뽑아 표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자린고비와 보릿고개를 주제로 한 작품입니다. 전체적인 표지를 그 시대 한지로 표현하였습니다. 네일 팁의 한 가정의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다음으로는 림프 드레나지를 응용한 포트폴리오입니다. 표지에 주요 림프절을 보기 쉽게 표시하였습니다. 림프 드레나지의 과정과 이론을 담았습니다. 이 조는 제모관리를 응용한 포트폴리오입니다. 표지에 왁싱 체험을 할 수 있는 형식으로 재미를 더했습니다. 각 부위별 왁싱 과정과 이론을 담았습니다. 뒷표지에는 털을 다 뽑아버린 양의 모습을 표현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얼굴 관리를 응용한 포트폴리오입니다. 표지는 석고 붕대로 얼굴을 만들어 before after를 표현하였습니다. 얼굴 관리의 과정과 이론을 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속눈썹을 주제로 한 포트폴리오입니다. 표지는 속눈썹의 화려함을 담은 아트 마스크를 제작하였습니다. 속눈썹 펌과 속눈썹 연장의 과정을 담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메이크업 헤어반 대표 김가영입니다. 저희 반은 머리카락과 메이크업을 응용하여 각 조마다 주제를 선정하여 아트마스크로 표현하였습니다. 1조 주제는 여름바다를 지키는 수호신입니다. 인간들의 환경 파괴로 죽어가는 바다의 심각성에 아이디어를 가져왔습니다. 바다로 돌아간 고래를 표현하였고 바다를 더럽히는 인간을 표현하였습니다. 해양 쓰레기로 고통받는 수호신과 다시 찾아온 우리의 봄바다를 표현하였고 밤바다를 지켜주는 수호신과 핑크 바닷속 아이를 지켜주는 엄마를 표현하였습니다. 2조 주제는 마녀와 왕비입니다. 마녀와 왕비로 조원 각자 캐릭터를 살려보았습니다. 왕비의 분노를 표현하였고 겨울을 봉상한 왕비 엘사를 표현하였고 겨울왕국 엘사를 표현하였습니다. 말리피센트를 표현하였고 나니아 연대기 하얀 마녀를 표현하였습니다. 3조의 주제는 전통 한복입니다. 우리나라의 전통을 다양하게 표현하였습니다. 전통 한복을 입은 중전, 사물놀이, 흥부와 놀부 전통 도깨비, 도깨비, 전통을 체험하러 온 크루엘라를 표현하였습니다. 4조의 주제는 우리나라 전통에 맞는 탈입니다. 탈을 쓴 여인, 용산 탈춤, 도깨비, 말뚝이 탈을 표현하였습니다. 5조의 주제는 나라별 의상입니다. 각 나라별 전통을 표현하였습니다. 일본 가부키 무대, 미얀마 화훼탈 요육대 전통 인형, 중국 경극 배우, 인도 결혼식 예복, 브라질 삼바를 표현하였습니다.
2021년 부산여자대학교 미용과 언택트 캡스톤 디자인 전시회를 마치겠습니다. 안녕!